예쁘죠? 아까 높게 꽂았어요. 그런데 그거를 다시 다른 모양으로 한번 편안하게 꼽아 볼게요. 자, 한 가운데 꼽아주고 그 다음에 오아시스 모서리마다 하나, 둘, 셋, 넷 꼽았어요. 동그라미가 돼가고 있죠. 나머지를 그 사이에 또 양, 옆, 또 옆에, 또 나머지 하나 꼽아주면은 동그라미가 형성이 돼요. 이렇게 동그라미가 꼽아졌죠. 이것만 꼽아도 너무 예뻐요. 그런데 여기 또 프리지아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사이사이에 프리지아 아까 꼽아놓은 거를 좀 짧게 해서 자, 사이사이에 한번 꼽아보면서 향도 받, 꼽는 도중에 꽃도 다 폈어요. 이렇게 꼽아주고 사이사이에 오아시스가 보이면 예의가 아니거든. 그래서 오아시스를 다 가려준다 생각하고 장미 사이사이에 동그라미를 연상해서 케이크를 연상하시면 참 쉬워요. 케이크를 연상해서 이렇게 꼽아가세요. 동그랗게 동그랗게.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앞뒤가 있잖아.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게 앞이야. 이렇게 돌려놓으면 뒤잖아. 그러니까 앞이 보이게 이렇게 예쁘게 같은 방향으로 가게 꽂아놓으면 참 편안한 느낌이 드는데, 이거를 이렇게 거꾸로 꼽아놓으면 왠지 좀 산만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내 마음을 다스리면서, 헉, 장미도 폈어요. 아까보다 예쁘다 피니까. 자, 이렇게 프리지아도 폈어요. 사이사이에 공간 장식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빼곡하게 케이크를 생각하시면 참 편해요. 케이크 둥근 모양이 있고 요새는 케이크도 여러 가지 모양이 많더라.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꼽아가면 더 예뻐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공간을 다 메꿔주세요. 아주 편하게 쉽죠? 이렇게 꽃꽂이 하면은 다들 어렵게 생각하는데 너무너무 쉬워요. 오아시스에 너무 잘 꽂혀지는 거야. 이렇게 그냥 꼽으면 쑥 들어가고 또 꼽으면 쑥 들어가고 너무너무 쉬워. 꽃꽂이처럼 쉬운 게 없는 것 같아. 나, 내 생각에는. 요리보다도 쉬운 것 같은데. 이렇게 향도 맡고, 한 손으로는 향도 맡으면서 이렇게 삼 센티미터 들어가게 꼽는 거는 안 잃어버리셨죠? 이렇게 꼽아서 예쁘게 둥글게 꽃과 꽃끼리 대화하는 것처럼 꼽아주시고, 예, 장미꽃이 더 예뻐지지요. 여러분들 안개꽃 아시죠? 안개꽃도 다 싫어하는 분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안개꽃은 여성들이 표현할 때 안개꽃 같은 여인이 되라 그래요. 왜 그러냐 하면 안개꽃은 자기가 주인공이 아니야. 항상 안개꽃을 꼽음으로써 그 곁들여서 꽂은 꽃을 살려주는 역할을 하는 게 안개꽃이에요. 있는 듯 없는 듯. 그래서 우리 여성들이 어디를 가든 어느 곳에 있던 그 곳에 분위기를 잘 맞출 수 있는 그런 여인이 되라는 뜻에서 안개꽃 같은 여인이 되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아까 얘기했죠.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은 누구라 그랬나요? 장미 가시를 다듬는 여인. 물론 장미꽃을 다듬는 여인도 아름답겠지만 가시는 찔리잖아요. 근데 찔리지 않게 인내심을 가지고 차분하게 앉아서 장미를 꽃을 다듬으면서 장미 가시도 하나하나 다듬어가는 그 모습이 너무 예쁠 것 같죠? 진짜 예뻐요. 상상을 한번 해봤어요. 집의 거실에 편안하게 앉아서 홈웨어를 예쁘게 입고 머리에는 에프론을 두르고 우아하게 앉아서 장미 가시를 하나하나 다듬는 그 여인을 연상해 보세요. 얼마나 예쁠까. 헉, 얘기하는 동안에 다 메꿔졌어요. 예쁘죠? 동그랗게. 완전 케이크 됐어요. 케이크. 꽃 케이크. 음. 이렇게 했는데 지금 자, 장미 후리자를 꼽았어요. 그런데 지금 오아시스가 보이고 앙상해 보여. 뭔가 미완성이 됐죠? 그럴 때 또 편백, 이렇게 또 향을 또 한번 이렇게 맡아보고 부비부비 하면 향이 너무 좋아요, 진짜. 이렇게 해서 이제 공간 매김을 해주는 겁니다. 사이사이에 그린색이 들어가면 먼저 꼽았던 장미도 예뻐 보이고 후리지아는 더 예뻐 보여요. 이렇게 무게 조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사람도 혼자일 때보다 여럿이 있으면 꽉 찬 느낌 되고 더 재미있고 즐겁듯이 꽃도 이렇게 아우러지게 같이 어울려서 꼽아 놓으면은 꽉 차면서 분위기도 좋아지고 보기도 좋고 향도 좋고. 하나하나 천천히 꽃하고 나하고 대화하는 것처럼 예쁘게 이렇게 차분하게 천천히 꼽아가 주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공간 매김을 차분하게 예쁘게. 앞뒤가 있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뒤고 이게 앞이니까 전부 이렇게 앞이 보이게, 얼굴, 얼굴이 보이게. 꽃도 나무도 얼굴이 있어요. 얼굴 표정이 다 한 곳으로 가게. 아무리 비싼 꽃도 표정을 살리지 않고 꼽아 놓으면 정말 정신없고 산만하거든요. 근데 그냥 싸구려 꽃을 갖다 꼽아도 이렇게 얼굴 표정을 잘 살려서 꼽아 놓으면 너무너무 우아하고 아름답고 편안해 보이지. 근데 그 표정을 살리지 않으면 굉장히 산만해 보이고 뭔지 모르게 그냥 정서적으로 불안한 느낌? 음, 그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꽃 한 다음에 사다가 편안하게 앉아서 이렇게 꽃하고 대화하면서 한번 꼽아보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손에서 느껴지고 향도 맡고 집에 꼽아놓고 계속 물도 주면서 들여다보고 아침에 일어나서 어머, 한 송이가 더 폈어요. 또 그 다음에 오, 두 송이가 폈어요. 이렇게 감상을 하면은 꽃도 사랑 먹은 만큼 수명이 길어져요. 이거 꽂아놓으면 한 이 주? 이 주는 더 갈 것 같아요. 지금 후리지아가 하나도 피지 않은 상태니까 한 송이 한 송이 피면은 참 오래 갑니다. 이게. 그리고 물은 계속 주시는 거 알죠? 물이 마르면은 꽃이 금방 시들고 스프레이도 계속 꼽아주면 돼요. 꾸며줘요. 좋고. 이거는 아까는 좀 높아서 그런데 지금은 안정감 있죠? 낮아서 완전 K. 어우, 예쁘다. 이거를 라운드형이라 그래요. 라운드형. 둥근, 둥근형. 음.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다. 행복해요. 이렇게 꼽아다 놓고 보면. 어우, 예뻐. 예쁘죠? 음, 참 예뻐요. 잘 된 것 같아. 네, 꽃은 못 꼽아도 예뻐요. 꽃만 봐도 예쁘잖아. 그죠?
장미, 후리지아, 편백. 내 꽃은 이렇게 세 가지 이상을 꼽으면 좀 그렇더라고요. 정신이 없더라고요. 내가 볼 때는. 네, 예쁘죠. 이제 완성한 꽃을 한번 깨끗하고 좋은 곳에 한번 이렇게 올려놓으면 더 예쁘죠. 앞뒤 양옆 사방에서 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외출했다 돌아와서 보면 꽃이 나를 반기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 그리고 잠자기 전에 꽃 한번 향을 맡아서 어, 여기는 지금 장미향, 후리지아향, 편백향이 어우러져 가지고요. 강아지도 안 봐요. 너무너무 좋아요. 예쁘게 보시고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봐요. 오, 멋있게 장식해놨다 그래도, 그지? 좋았어. 어, 얘도 바구니에 많은 거보다 이렇게 딱 두 개 올라가니까 이쁘다. 좋았어요.